귀한 직분자를 세우는 그 예배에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아무튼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더욱더 건강한 가운데 귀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잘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어, 오늘 말씀에 보면 그 바울이 고린도에서 전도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오늘 아침에는 사도행전 몇 장을 했죠? 아, 참 신기하네요. 어떤 사도행전 아침에 하고 오후에 하고 이런 경우도 되게 없는 것 같은데 절대 각본은 없습니다. 저 기도하는 가운데 전 이걸 하겠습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아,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와서 사역을 하는데 큰 두려움을 느낍니다. 바울이 고린도를 교회를 세우려고 참 열심히 하는데 아덴을 떠난 바울이 고린도에 왔을 때 아, 그냥 아덴을 떠나서 고린도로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고린도에 온다는 것 자체만으로 사도 바울에게는 되게 스트레스가 되고 힘든 여정이거든요. 고린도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고린도라는 지역이 주는 되게 위압감도 많고 여러 가지 많은 부담들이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고린도가 부패한 도시고 음란한 도시고 패역한 도시라서 거기에 대한 사역의 부담이 있었던 거예요. 상업과 무역으로 되게 번성한 도시긴 하지만 방탕과 쾌락과 물질과 음란의 상징이 되는 그런 도시이기도 했기 때문에 이곳에서 사역을 한다는 것이 사도 바울에게 참 힘들었던 시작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아덴 사람들처럼 다신을 숭배했는데 그들이 섬기는 신들 중에 제일 높은 신이 뭐였냐면 아프로디테입니다. 아프로디테는 우리가 미와 사랑의 여신이라고 보통 생각을 하는데 원래 여성의 성적인 아름다움, 음, 그다음에 사랑의 욕망 이런 걸 주관하는 신이 아프로디테입니다. 당시에 고린도에 아프로디테 신전이 있었는데 음, 여기에 일하는 여자, 어, 그러니까 사제가 천 명이 됐대요. 근데 그 천 명이 밤만 되면 밖에 나와서 몸 파는 일을 했던 이 우상 숭배하는 신전들에서 보통 있었던 일들입니다. 바꿔 얘기하면 현세적으로는 되게 번영했는데 영적으로는 아주 어둡고 타락하고 문제가 많은 도시, 도덕적으로도 뒤떨어져 있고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을 갖고 있는 그곳에 사도 바울이 온 거예요. 바울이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온 겁니다. 그러니까 사역에 대한 스트레스가 더 클 수밖에 없어요. 웬만하면 이런 사역지는 피하고 싶은 사역지인데 하나님께서는 여지없이 사도 바울에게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여서 교회를 세우라고 하니까 거기에 대한 부담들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밥을 먹어도 먹은 것 같지가 않죠. 잠을 자도 잔 것 같지는 않고 이리도 저리도 어떻게 사역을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교회를 잘 세울 수 있고 어떻게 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을까라는 그 고민들이 상당히 많은 상황에 지금 처해 있는데 그런 엄청난 스트레스와 압박을 다 이기고 사도 바울이 마침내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사역으로 굳건하게 나아갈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 그 비결에는 딱 하나 중요한 게 있거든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오늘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믿음의 동역자들 얘기. 제일 먼저 사도 바울과 함께했던 믿음의 동역자가 누구냐? 오늘 본문에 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하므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삼 절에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들 부부가 로마에 살았었는데 주 사십구 년에 로마의 황제인 글라우디오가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추방시켜버려요. 꼴 보기 싫으니까 다 나가. 그래가지고 다 추방을 시키니까 추방령에 따라서 고린도를 오게 된 거예요. 로마를 떠나서. 떠나서 왔는데 여기서 하는 일이 같다 보니까, 장막을 만드는 일을 하다 보니까 서로 만날 거 아니에요. 동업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동, 어, 그 일을 통해서 사도 바울을 만나고 가까이 하게 되는데요. 이후로, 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사도 바울과 늘 사역을 함께하는 그런 귀한 믿음의 동역자가 됩니다. 훗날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육 장 삼 절에 보면 이들 부부를 문안하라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라고 하고 십사 절에서 얘기, 아, 사 절에서 얘기를 합니다. 자신의 목숨까지 내놓으면서 사도 바울 사역자를 도왔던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행복했을까? 모든 목회자의 소원이 뭔지 아십니까? 교회 모든 성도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되는 게 모든 목회자의 소원인데 불가능해요. 불가능. 왜? 왜 불가능해요? 우리는 연약한 사람이라서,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달라서 그렇게 못합니다. 아, 정말로 모든 목회자의 소원이 있다면 모든 성도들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그런 마음으로 죽도록 충성하기를 간절히 바라는데, 어, 그게 사역에 원로 목사님 힘들죠, 그죠? <laughs> 목사 하시는 저도 이십 년을 넘게 했지만 그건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압니다. 목회자의 어려움을 잘 알고 그 어려움을 언제든지 도와줄 수 있으며 늘 항상 곁에 있을 수 있는 사람, 목회자의 능력이나 목회자의 다른 어떤 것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오직 그분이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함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목숨을 다하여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성도가 이 함세교회에 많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뭐 많이 다 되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더라면 많은 가정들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가정같이 그렇게 드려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 문제는 함세교회 안에 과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가정이 몇 가정이나 있을까? 우리 유병 목사한테 물어보면 되게 고민을 많이 할 거예요. 과연 목숨을 걸고 나와 함께 이 사역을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담임 목사님이 여기 올 때 이분이 오시려고 계획돼서 온 게 아니고 오랜 시간 여러분이 믿음 가운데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교회를 지킨 가운데 이분이 오신 거예요. 바꿔 얘기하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 자리를 지켜온 건 오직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귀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여기 있었던 거지 유병현이라는 사람을 위해서 있었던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뜻, 여러분은 어떻게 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귀한 기초를 이미 다 가지고 계신 분들이거든요. 복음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라면 기꺼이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겠다라는 각오를 가진 사람이 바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입니다. 교회 안에 보면 오랫동안 같이 지내서 친한 사람들도 있고 또 같은 동네에 살아서 친한 사람들도 있고 나이가 비슷해서 친한 사람들도 있고 하는, 달이, 하는 일이 비슷해서 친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여러분 안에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사역을 위해서 목숨을 다해서 수고하고 헌신하리라 하는 그 사역의 목적, 사역의 동기, 삶의 목적이 똑같아서 친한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그들을 만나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당신도 그 목적으로 여기에 있습니까? 나도 그 목적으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 가운데 이 교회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라는 놀라운 사명을 내게 주셨기 때문에 나는 함세교회를 지킵니다. 아무 형제도 그래, 아무 자매도 그래, 나도 똑같아. 얼마나 행복할까요? 바라기는 저는 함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동일한 목적 가운데 함께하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그런 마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로 그런 마음을 함께 나갈 때 주님의 몸된 교회는 확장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의 사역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러한 귀한 사역자들이 많이 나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되, 특별히 우리 안집사님, 오늘 안수 집사님으로 세우셨는데 앞에 세워진 안수 집사님들의 그 믿음의 본을 잘 따르고 잘 경험 삼아서 배워서 더 뛰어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안집사님의 가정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가정같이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두 번째로 만난 믿음의 동역자가 누구냐면 실라와 디모데예요. 오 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자, 시작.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라고 했어요. 사실 실라와 디모데는 사도 바울이 처음 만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실라와 디모데는 사도 바울이 직접 복음을 전해가지고 구원받게 하고 훈련시켜서 양육한 제자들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함께 전도 여행을 해왔는데 마게도냐 지방에 있는 데살로니가에서 함께 복음 전하다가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이 너무 막 힘들게 하니까 위험했어요. 핍박당하고 막 위협당하고 그러니까 아, 바울 선생님만 먼저 좀 빨리 좀 피하라고 해서 아, 우선 바울이 아덴 통해서 고린도로 왔는데 바울과 시, 그 실라와 디모데는 나오질 못했던 거예요. 그렇게 온 디모데와 실라에 대한 걱정들이 있죠. 잘 와야 될 텐데 거기서 큰일 나가면 안 될 텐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무사히 두 제자가 고린도에 도착을 해서 함께 사역을 하게 될 때 야, 정말 나에게 귀한 사람들인데 그들이 함께해서 너무너무 힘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대인들과의 토론을 통해서 계속 지쳐있고 힘들었었는데 그것을 도와줄 수 있는 귀한 사람으로 실라와 디모데가 오니까 내가 다시 힘내서 그때도 데살로니가에서도 이들과 함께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애썼는데 다시 힘을 내야 되겠다. 다시 열심히 해야 되겠다. 내가 실라와 디모데를 보고서라도 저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내가 저들이 나를 보고 있는데 열심히 해야지, 그런 마음으로 바울이 또다시 뭐 아니면 힘을 얻고 나가서 사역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놀랍게도 여기에 메시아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맨날 싸우면서 토론하면서 힘들었는데 실라와 디모데가 오는 걸 보면서 다시 한번 힘을 얻고 내가 이 사역을 해야 된다 라고 하고 나가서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대인들에게 너희들이 학수고대하고 기다리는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전합니다. 좋은 동역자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은 참 목회자에게 힘이 됩니다. 바울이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고 바울은 믿음이 큰 사람이고 참 좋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항상 그 믿음 속에서 굳건하게 설 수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를 세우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기도 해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사도 바울이 실라와 디모데를 바라볼 때 이들이 자신을 보면서 믿음 안에서 신앙 가운데 잘 자라가는 모습을 보는 거죠. 이 사역자로도 그렇고 내가 더 정말 온전히 서서 이런 어려움들 잘 이겨나가는 모습들도 보일 거고, 내가 더욱더 은혜 가운데 능력 가운데 이런 일들을 하는 걸 보면서 이들도 나와 같은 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크게 쓰임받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에 보면 내가 이렇게 낙심하고 있을 때가 아니고 지쳐 있을 때가 아니구나, 내가 열심히 잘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도전을 주는 사람들이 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처음에는 배우는 사람이었는데 배우는 사람인데 보통의 사람들은 가르치는 사람이 배우는 사람한테 위로를 주거나 격려를 주는데 때로는 그 배우는 사람들이 가르치는 사람에게 위로를 주고 격려를 줄 때가 있습니다. 제가 한때 교회에 참 어려운 문제가 있어서 많이 어려워하고 있는데 놀랍게도 청년이 하나가 오더니 뭐라고 얘기했냐면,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들이 있어요. 이렇게 딱 하고 가는 거예요. 참 위로가 됐어요. 근데 두 분의 집사님이 딱 오더니 목사님 죽을 때까지 교회 지킬 겁니다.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십시오. 딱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나를 통해서 배운 사람들이지만 정말 중요한 때에 그들이 나에게 위로가 된다는 걸 제가 깨달았어요. 그것이 그 어려운 순간을 잘 넘기게 해서 다시 또 하나님의 목, 하나님의 허락하신 목회길을 잘 걸어가게 할 수 있는 큰 힘이 되었고, 지금도 그분들을 생각하면 내가 그렇게 바라보는 분들을 생각해서라도 정말 열심히 사역을 해야지, 여기서 정말 죽기까지 열심히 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볼 때마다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분들이 정말 목숨 다해서 교회를 지키겠다고 목사님과 함께 하겠다고 하는데 내가 여기서 낙심하거나 실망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에 더욱더 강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고 능력을 구하게 되다라는 얘기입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던 겁니다. 저는 바라기는 이 함세교회에 있는 많은 성도님들을 바라볼 때 우리 담임 목사님이 정말 저분들을 위해서라도 내가 모든 것 있는 것을 다 드려서라도 하나님 앞에 기꺼이 다 드려서도 내가 낙심하지 말고 내가 힘을 내서 최선을 다해서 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사역을 감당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갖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분들이 되어야 된다고 믿고요. 특별히 목사님이 지쳐하거든 옆에 오셔서 딱 손만 딱 잡아주시면 돼요. 제가 끝까지 함께 가겠습니다. 복음의 사역을 위해서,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함께 가겠습니다. 라고 하면 때로는 목회자는 가르치는 입장이지만 함께하면서 말씀을 나누고 배우는 분들을 통해서 귀한 위로와 새로운 도전을 받게 되는 겁니다. 실라와 디모데는 바로 그런 사람이었던 겁니다. 처음에는 가르침을 배웠던 사람들인데, 나의 위로와 격려와 도전이 필요했던 사람들인데 거꾸로 어느 순간에 그들이 나를 위로하고 나를 격려하고 나를 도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다는 걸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안영국 집사님, 우리 가정이 우리 유병 목사님한테 꼭 그런 역할을 하는 귀한 실라와 디모데와 같은 역할을 하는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어느 집사님이 담임 목사님한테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새로운 사람을 전도해 왔는데 이 사람을 이제 일대일 성경 공부를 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제 처음에는 주일 예배를 띄엄띄엄 오더니 성경 공부를 쭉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이제 꼬박꼬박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주일 예배를. 그래서 아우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마음에 부담이 오기 시작했어요. 왜냐? 이 사람이 말씀을 더 배우더니 이제 수요 예배도 오기 시작했어요. 이 집사님은 수요 예배를 띄엄띄엄 오는 분이었거든요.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었는데, 아니 말씀을 배우는 사람은 매주 수요 예배 꼬박꼬박 오는데 나는 띄엄띄엄 바쁘다는 핑계로 이렇게 오고 있고, 아 그래가지고 고민이 많이 됐어요. 이럴 때 고민은 저 성도 실족해가지고 교회를 나가면 참 좋겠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죠.
부담스러워. 처음에는 그런 생각 들어요. 야, 이러다가 수예배 드리고 새벽기도도 드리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 그럼 나 어떡하지? 그런데 이 집사님이 얼마나 성숙한 분이었냐면 그때 회개했어요. 주님, 제가 얼마나 나태하게 신앙생활을 했는지 이분을 통해서 나에게 알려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분이 아니어도 더 정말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힘쓰고 기도하기를 힘써야 됐었는데 제가 그러지 마음만 먹고 그러지 못하니까 이 형제를 통해서 나에게 새롭게 도전을 주시고 다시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다음부터 이분이 수요예배도 꼬박꼬박 참석을 하시고요. 시간 될 때마다 기도에도 오시고 그렇게 하시면서 목회자를 잘 도와주는 그런 성숙한 집사님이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교회에는 좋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필요한 이유는 그들이 누군가를 보고 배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에 다섯 분의 안수 집사님이 계시다고 했는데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연륜과 경륜을 잘 배우셔서 제가 말씀드린 건 더 잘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많은 수고를 통해서 그분들이 보여준 것들을 내 삶의 교훈으로 삼고 신앙의 교훈으로 삼아서 더 좋은 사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귀한 동역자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할 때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오늘 실라와 디모데와 같이 내가 목회자의 목회자를 통해서 귀한 말씀을 배우고 신앙을 세워가고 다 하지만 때로는 그 어렵고 힘든 때에 함께하면서 위로하고 격려함으로 세워줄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믿음의 동역자로 우리 안집사님 가정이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동역자는 누구냐면 디도 유스도와 회당장 그리스보입니다. 칠 절로 팔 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침례를 받더라. 바울이 복음을 전하자 유대인들이 방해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더 이상 회당에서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리고 험악해졌어요. 잘못하면 이거 돌로도 칠 것 같고 맞을 것 같고. 그때에 바울에게 힘이 되어준 사람이 누구냐면 디도 유스도와 회당장 그리스보입니다. 디도 유스도는 회당 옆에 살았습니다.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던 바울이 위협적인 상황을 당하니까 제일 먼저 피신시켜서 어디로 들어가냐면 집으로 들어갔어요. 자신의 집을 통해서 바울을 보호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리고 회당장인 그리스보는 다른 유대인들은 복음 듣기 싫어가지고 막 뭐라고 하는데 이분은 사도 바울의 복음을 통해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어요.
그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바울의 이야기를 더 듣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훗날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쓰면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사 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침례를 딱 두 사람한테 줬는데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침례를 준 적이 없다라고 딱 얘기를 해요. 바꿔 얘기하면 사도 바울의 삶에서 침례는 딱 두 명밖에 준 적이 없어요. 그리스도와 가이오. 바꿔 얘기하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 바울에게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가라는 얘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당연히 회당장이 예수를 믿으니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전하지 말라고 바울 오지 말라고 얘기하기가 되게 껄끄럽잖아요. 회당장, 어, 그리스보는 자신의 위치, 지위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마음껏 회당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준 사람입니다. 그를 통해서 많은 유대인들이 믿고 구원받고 침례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준 사람이었던 겁니다. 자신들이 가진 환경과 위치를 통해서 사역자를 도와준 사람이 바로 디도 유스도와 회당장 그리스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을 잘 보면 각자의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사역을 도와줄 수 있는 것들. 때로는 은사라고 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재능이라고 얘기를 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때로는 우리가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우리의 지위, 역할, 위치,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 이 여러 것들이 사역을 도울 수 있는 귀한 재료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음, 제가 제천에서 사역을 할 때 법원에, 어, 지청장님이 오셨는데 사랑의 교회, 서울의 사랑의 교회 안수 집사님이 지청장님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쭉 해서 지청 안에 그동안에 법조 신회가 없었어요. 신회를 만드는데, 아, 신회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랬는데 변호사님 중에 한 분이 권사님이 계셨는데 이제 그분하고 잘 만나면서 신회를 만들어야 되겠는데 담당할 목사님을 좀 찾아오라 그래서 제가 이제 신회 사역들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저를 데리고 가서 이제 했는데, 이분이 아, 이제 법조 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예배를 딱 드리는데 처음 예배 드리면서 쭉 하는데 거기에 육십 명이 온 거예요. 첫 예배를 드리는데. 왜 와야 되죠? 지청장님이 오라고 그러는데 다 와야지. 뭐 근데 그 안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온 거예요. 그럼 저는 뭘 해야 되죠? 복음을 전해야죠, 그냥. 뭐 여기 복음 전하라고 딱 판을 깔아놓는데 그냥 거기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아, 근데 그때 생각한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런 지위를 갖는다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왜? 이걸로 사람들이 뭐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그 복음을 전하면서 그 안에서 교회로 인도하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됐던 거예요. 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때로 우리의 위치, 우리의 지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 이런 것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아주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겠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울러서 제가 제철에 있을 때는 십 대 선교회라는 청소년 사역을 했었는데, 어, 학교에 기독학생들 동아리를 만들고 기독학생 예배드리게 하고 기독교사 신회 만드는 이게 기본적인 일인데, 그 일을 누구하고 시작했냐면 권사님 한 분하고 시작했는데 이분이 교감으로 은퇴하신 선생님이었어요.
여, 여자 권사님이었는데 감리교회. 그분이 저하고 연결돼서 그분이 학교의 선생님들을 이렇게 다 소개시켜줬어요. 제가 가서 처음에 가가지고 교사들 모여서 교사 신뢰를 하고 이 교사들에게 동기를 부여해서 우리 이제 예배를 시작합시다. 그래서 예배를 모이고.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이 교사들이 오라 그러면 중학교 같은 애들은 아이들이 막 와요. 한 오십 명씩 막 와 있어요. 아, 선생님들이 이렇게 해서 필요한 건가. 고등학교 그 아이로, 아이들이 올라가잖아요. 고등학교로. 그러면 그냥 당연히 예배 드리는 걸로 알고 자기는 학교에서 예배를 받습니다. 그러면 담당한 제가 이제 가서 설교하면서 다른 목사님들한테 또 연결해주고 이렇게 해서 사역들을 했어요. 그때 저는 알았어요. 우리가 갖고 있는 세상에서의 지위나 그 역할이 때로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서 아주 귀중하게 쓰일 수 있다는 것을 그때 배웠습니다. 여기 디도 유스도와 회당장 그리스보는 그렇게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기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그 일을 위해서 쓰임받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아는 겐그레아 교회 자매에 있는 뵈뵈는 바울을 영접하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는 후원자가 됐고요. 마리아와 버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 이런 사람들은 바울 일행에서 많이 수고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이오는 바울과 온 교회를 대접했다라고 되어 있고요. 누가는 의사로서 바울의 건강을 챙깁니다. 루디아는 자기의 집을 예배당으로 헌납을 합니다. 그리고 바울의 사역에 힘을 실어줬던 사람입니다. 이외에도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아가야의 첫 열매로서 바울을 도운 에베네도에 대해서 친척으로서 바울을 도왔던 안드로니고, 유니아, 헤로디온, 누기오, 야손, 소시바더, 협력자로 도는 우르바노, 그다음에 로마의 재무관이었던 에라스도, 그 밖에 아리스도불로의 권속들, 나기수의 권속들, 많은 형제들이 바울을 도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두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가 가진 것 가지고 사도 바울의 사역을 도왔던 거예요. 마치 디도 유스도와 회당장 그리스보처럼 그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통해서 사역을 돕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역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 마귀와 함께하는 영적인 싸움인데요. 싸움은 웬만하면 편이 많은 게 좋습니다. 내 편이 많은 게 좋아요. 물론 하나님이 내 편이니까 궁극적으로는 승리하겠지만 그 순간순간 디테일한 싸움을 할 때에는 나와 함께 영적인 진을 치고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게, 내가 지쳐 힘들어서 쉽게 말하면 모세가 기도할 때에 정말 그 함께 아론과 함께 했던 그런 모습들처럼 그렇게 많은 내 편이 있을 때가 더 좋은 거거든요. 담임 목사 혼자 이 영적인 싸움에 나약하게 하면 안 돼요. 그것은 교회가 직무를 유기하는 거예요. 특별히 집사님들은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목회자 혼자 영적 싸움에 제일 전장에 나오고 죽든지 말든지 가만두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같이 앞에 대장이 따라 나가면, 앞에 리더가 따라 나가면 저희도 같이 갑니다. 그리고 제가 가진 것을 통해서 그 일을 돕겠습니다라는 마음으로 함께 하셔야 합니다. 사역을 해보면서 솔직히 저는 피해서 얘기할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회자가 외로울 때가 있어요. 언제가 외롭냐면 영적인 싸움을 하는데 나 혼자 덩그러니 싸우고 있다는 느낌을 가질 때, 그런 마음을 가질 때 제일 어렵습니다.
그때 돕는 법은 간단합니다. 목사님, 좀 쉬세요. 저하고 여행 좀 갑시다 라고 해서 여행을 시켜주시든지, 아니면 여행 가시라고 잠깐 좀 쉬고 오시라고 해서 여행을 보내주시든지, 아니면 목사님 제가 기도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해서 제가 날마다 교회 와서 교회 지키면서 기도할게요 라고 하든지, 아니면 목사님에게 가서 정말 제가 목사님에서 열심히 정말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이런 말씀 한잔 던져주든지, 아니면 어, 목사님 차 한잔 하시죠? 그래서 차 한잔 마시면서 제가 정말 목사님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힘이 되길 원합니다 라고 하든지, 아니면 좀 더 괜찮으면 식사를 대접하면서 목사님 많이 드시고요, 건강 잘 지키세요, 열심히 교회 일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자기가 가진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사역은 더욱더 굳건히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안 집사님, 안수 집사님이시니까 잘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가정에서 그런 역할을 통해서 담임 목사를 세우는 그런 사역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정확하게도 이런 사람이 많은 교회는 당연히 부흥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겉으로는 아닌 척하면서 뒤에서 비난하고 불평하고 험담하면 결국 교회는 무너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곳에 있든지 있는 그곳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그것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으로 하나님의 사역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사실이에요. 사실은 집사님들만 그 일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모든 교회 성도들이 그 일에 앞장서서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제가 말씀드릴 때 어떤 믿음의 동역자가 되길 원합니까? 제가 이 설교를 똑같이 작년 하반기에 교회에서 했는데 청년 애들이 막 메모를 막 쓰더라고요. 저희가 청년들이 좀 많아요. 한 사십 명 정도 되니까. 근데 여기다 나는 아볼로, 뭐 저기, 저기, 아, 아굴라가 되겠습니다. 남자 형제는 그렇게 썼고, 나는 브리스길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포스트잇을 막 붙였어. 나는 디모데가 될래요. 막 이렇게 실라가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냥 낙서같이 해서 이렇게 툭 붙여놨는데, 뒤에 벽에다 붙여놨는데, 그걸 볼 때 어떤 사, 어떤 뭐 내가 그리 뭐 브리스길라가 되든 아굴라가 되든 실라가 되든 디모데가 되든 여기에는 디도 유스도나 뭐 회당장 그리스보가 되든 뭐가 되느냐 사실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런 마음을 가졌다는 것을 확인했을 때 너무너무 행복한 거죠. 지금 여러분이 그런 마음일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되든 여기는 실라와 디모데가 되든 디도 유스도와 회당장 그리스보가 되든 여러분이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주신다면 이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이 분명히 나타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보다 더 놀라운 하나님의 사역할 거라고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귀한 믿음의 동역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진짜 믿음의 역사를 이룰 거라고 믿고, 특별히 함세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믿음의 동역자를 되기를 정말로 마음에 결단하고, 특별히 우리 집사님들이 그런 결단을 이루기를 간절히 바라고, 특별히 오늘 안수 집사님으로 선택받은 우리 안영국 집사님 가정이 정말 그런 가정이 되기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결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말씀을 마치면서 제가 특별히 교회에 이끌어가는 리더 되신 집사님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정말 좋은 동역자가 되길 원한다면 그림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 말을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림자는 절대 사람을 앞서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림자가 없으면 생명이 없는 거예요. 목회자의 뒤에 그림자가 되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목회자는 항상 살아서 역동성 있게 사역을 할 겁니다. 그리고 교회는 놀랍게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생명이 있음을 알게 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겸손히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마침내 보고자 하는 귀한 영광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도록 특별히 교회의 리더 되신 분들이 그 일에 함께 마음을 새기고 다짐하고 나아가는 귀한 일들이 이루어질 때 저는 함세교회의 미래는 밝을 것이고 반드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곳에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귀한 함께 세워가는 교회, 귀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 유병호 목사님과 우리 사랑하는 집사님들, 그리고 안영욱 집사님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들이 이곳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